자, 유닛 1의 Practice 3번. 자, 소재 미술치료고요. 이 미술치료라는 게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게 좀 많았어요. 빈칸, 문장 삽입, 어법, 어휘, 무관한 문장. 흐름이 one way이기 때문에 특히 무관한 문장으로 나와도 괜찮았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시험 문제 기출에서는 이게 뭘로 나왔냐? 지칭 추론으로 나왔습니다. 지칭 추론. 자, 그래서 볼게요. 자, art therapy, 그쵸? 예술 치료죠. 미술 치료예요. 미술 치료로 갑시다. <clears throat> 자, 미술 치료는요. 자, provide A with B. 그쵸? A에게 B를 제공하다. 자, 요거 구문 하나 알아둘게요. 자, provide A with B인데 A에게 B를 제공하는 거예요. A에게 B를. 그럼 A는 사람이 되고 B는 사물이 되겠죠. 자, 만약에 시험에 요게 여기가 the opportunity 이렇게 나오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뒤에 individuals 이렇게 나와버린다면 A와 B가 지금 바뀌어버린 거잖아. 그쵸? B와 A로 바뀐 거죠. 그럼 여기에 나올 수 있는 전치사는 뭐다? for이나 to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provide B to A가 되면, 그쵸? B를 A에게 제공하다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형태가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정확히 봐줘야 된다는 거지. 무조건 전치사만 외울 게 아니라 앞뒤를 기준으로 뭐가 나오는지도 정확히 봐주도록 합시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자, 다시 갑시다. 자, provide 제공해줍니다. 개인에게 뭐를? 기회를. 그 기회는 어떤 기회야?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꾸며주고 있죠. Focus on 집중하는 거예요. 어디에? 그들의 강점에. In a creative manner. 그쵸? 매너라는 건 예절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방식으로 갑시다. 방식. 그쵸? way죠, way. 그쵸? 간단히 말하면. 그래서 미술 치료를 통해서 한 사람은, 그치, 미술 치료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강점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 그쵸? 미술 치료에 대한 장점이 나오고 있네요. 자, they 그들은 누구야? <clears throat> 그렇죠? 그 미술 치료를 받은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create their own environment and personal world in their artwork. 그쵸? 그 미술 치료를 받은 사람들은요, 만들어요. 그들만의 어떤 환경과 개인적인 세계를. 어디에? 그들의 예술 작품에다가. 그쵸? 내가 막 미술 치료 받으면서 미술을 그림을 그리면은 그 그림에는 나의 세계, 나만의 어떤 그런 생각이나 나만의 그런 세계가 펼쳐진다라는 거지. 자, the artist, 그지, 예술가는요. 이 예술가는 여기 나왔던 they와 같은 거죠. 미술 치료를 받은 사람. 그래서 그 예술가는요, the master of his universe, 그의 우주의 마스터입니다. 주인입니다. 자, often choosing, 그쵸, 분사구문으로 접근합시다. 뭐뭐 하면서, 자, 분사구문에서 어떻게 한다? 뭐뭐 하면서, 정확히 해석법 알아주고, 뭐 하면서 그만의, 그쵸, 그 자신만의 주제, 색깔, 형태, 재료, 이미지들을 선택하면서, 그쵸.
그 자기만의 어떤 그런 세상의 주인이 됩니다. 자, the art therapist, 그쵸? 그 미술 치료가, 자, 여기선 치료가입니다. 자, 그래서 지칭 추론 문제로 어떻게 나왔냐? 이렇게 나왔었죠. 처음에 나왔던 they, they 1번. 두 번째, 여기 나온 the artist 2번. 여기 나온 an art therapist, 요게 바로 3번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요게 답이었어. 나머지는 다 그 미술 치료를 받은 사람들인데 여기서 얘는 누구다? 그 미술 치료를 해주는 저 미술 치료가, 미술 치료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해주는 사람. 그래서 요게 답으로 지칭 추론이 나왔었다라는 거. 자, 그래서 art therapist 치료가는요, encourage A to B, 그쵸? 이렇게 가는 거죠. to부정사의 부정은 앞에서 해준다라는 거. 개인이, 그쵸? 개인으로 하여금 not to judge, 판단하도록 하지 않게 해요. 그들 자신을 판단하지 못하게 하고 encourage A to B, 그쵸? 여기 걸리는 거죠. Let their work flow, 그들의 작품이 흐르게 만듭니다. 흐르게 흘러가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미술 치료할 건데, 자, 미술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했어. 근데 그 사람이 예를 들어 워낙 소심해서 미술 치료를 받고 있는데 그 사람이 막 자기 그림을 판단하면 안 되겠지. 아, 이거 나 너무 못 그렸는데? 이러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또 그리고 막 걔네가 그리는데 뭐라 뭐라 하면 왜 이렇게 못 그려요? 그렇게 그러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그들 자신 스스로, 그쵸? 판단하지 못하게 하고 그 작품이 그냥 흘러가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치유되도록 그냥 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participant. 자, 여기 나온 참가자들. 이 참가자들도 역시 예술 치료를 받는 사람들. 따라서 아까 나왔던 artist나 they, 그렇죠? 이런 것과 같은 개념으로 볼 수 있겠죠. participant도 같은 개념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자, 참가자들은요, 배워요. 뭐를 배우냐? That 이하를 배우죠. That 이하, 접속사 that 나오면서 that 이하가 뭐냐? Self-expression, 자기 표현이라는 것이 becomes the most important aspect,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는 거야. 뭐에? 창의적인 작품에 있어서. 이 창의적인 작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뭐다? 자기의 표현, 자기 표현. 이게 제일 중요해. Art, 예술은요, doesn't have to be perfect. 뭐가 될 필요가 없어? 완벽할 필요가 없죠, 당연히. 그렇죠? 자, 여기서 세미콜론. 자, 우리 이거 세미콜론이라 부르죠. 접속사 역할을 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and, so, but의 역할을 하는데 접속사 역할이기 때문에 여기서 because 의미로 가도 부드럽게 갈 수 있겠지? because 의미로. 그래서 왜냐하면 각각 개인의, 그쵸, 디자인은 are unique, 독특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각각 개인의 디자인이 독특하기 때문에 굳이 완벽할 필요는 없다.
자, the concept 개념이죠. 자, 요거 별표. 원래 우리 컴마 뒤에 that은 쓸 수 있어, 없어? 없어. 근데 그건 언제? 주격 관계대명사. 그쵸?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일 때. 저 주격은 아니고 계속적 용법일 때는 우리가 컴마 뒤에 that은 못 써요. 컴마 뒤에 which만 써야 되는데 그럼 이 which의 특징은 뭐야? 뒷문장이 어떻다? 불완전하다 라는 건데 지금 뒤에 문장을 보면은 be allowed to 부정사까지 나오면서 문장이 완벽해요. 문장이 완벽하기 때문에 여기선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동격 접속사 that으로 쓰였다라는 거지. 이거 어법 포인트 100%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별표하고 정확히 내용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갈게. 원래 컴마 뒤에 that은 쓸 수가 없고 우리가 which를 써야 돼. 이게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인데 여기서 which가 나오려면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이미 뒤에 문장이 be allowed to 부정사로 완전한 수동태 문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쵸? 뒤에 문장이 완전한 구조를 갖고 있다. 따라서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개념이 아닌 동격 접속사 역할로 가자는 거지. 자, 그러면 개념인데 그 개념은 어떤 개념이야? 우리가 allowed to experiment, 실험하고 make mistake, 그쵸? 실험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어. 실수하게 허락되어져 라는 그 개념이 매우 중요하대. 우리가 실험해봐도 되고 실수해도 돼. 그쵸? 이런 거 수일치도 주의해주고 are 찍으면 안 돼요. 주어는 컨셉트니까. 자, 그래서 그러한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디에 있어서? In development, 발달에 있어서. 뭐에? 자존감에. 자존감의 발달을 시키려면 너 실수해도 돼. 괜찮아. 그거 괜찮아. 이런 환경이 갖춰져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자, when individuals, 그쵸? 개인이 acknowledge, 그쵸? 동사죠. 인정할 때 뭐를? that 이하를 접속사 that으로 이어지면서 항상 이런 거 뭐랑 비교한다고? what이랑. 그쵸? 정확히 구분해줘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뭐를 인정하게 돼? 그들이 don't have to be perfect. 그쵸? 아, 그들이 완벽할 필요가 없어. 뒤에 이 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네. 그쵸? 그들이 완벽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 they are better. 그들은 훨씬 더 잘 accept, 받아들일 수 있어요. 뭐를? 그들의 인지된, 그쵸? 그들이 알고 있는 그런 결점들을. 그리고 그들 자신을 as a whole, 전체, 그 하나로서 더 잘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자, 따라서 they, 그들은요. 여기서 다 이런 they는 다 누구야? 그 미술 치료 받는 사람들. 그들은 종종 able to identify, 그렇죠? 식별할 수 있고요. focus on, 집중할 수 있어요. 어디에? 강점에. 뭐 대신에? 그들의 단점 대신에. 즉 미술 치료를 통해서 자존감을 키우고 그들의 장점을 더 강화시킬 수 있다라는 미술 치료의 장점에 대한 글이었다. 자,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문제의 유형 한 번만 다시 보면요. 자, 일단 빈칸 나올 수 있는 부분, 그쵸? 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빈칸. They are better able to accept their perceived flaws and themselves as a whole. 자, 이건 빈칸 하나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문장 삽입은요. 몇 번 문장이냐면 자, 여기 the art therapist, 그쵸? 요 부분 문장 삽입으로 체크해 주겠습니다. 요 부분은 문장 삽입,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빈칸. 이렇게 두 개 봐주고, 그 다음 무관한 문장도 좋죠. 예를 들어서 예술치료의 단점에 대해서, 저 예술치료의 단점에 대해서도 문제가 충분히 하나 끼워 넣을 수 있다라는 거지, 중간에. 그런 부분들 정확히 봐주고 어법적인 거 전체적으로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지칭 추론에서 이 글에서 유일하게 다른 거 하나가 바로 뭐였다? 요거 art therapist. 요거만 하나가 다르고 나머지는 다 그 치료를 받는 사람을 의미한다라는 거. 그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 한번 다시 살펴봐 주시고요. 요약 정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번 마무리하겠습니다.